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토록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도리어 기쁨이 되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사회를 다 같이 사회라고 부릅니다. 다 같이 할 때 그 투게더가 아니고 multi-value, 많은 다중의 가치들이 있는 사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만 옳은 것이 아니라 다양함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 개의 가치가 공존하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도 가능하고 또 저러한 선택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오늘 저녁 메뉴를 무엇으로 먹어야 할지, 또 어떤 것을 만들어야 할지, 또 물건을 정리할 때에는 어떤 물건을 보관해야 할지, 또 어떤 물건을 정리해야 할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 순간 선택과 또 그것에 대한 반응을 요구받습니다. 사소한 것부터 중대한 것까지 우리는 매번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 더 좋은 판단인가? 어떠한 선택을 하는 것이 더 행복한 판단이 되겠는가? 이것에 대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윤리와 도덕에서는 선한 판단은 합목적성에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하는 것, 가난한 자를 돕는다든지 또 사회 정의를 위해서 힘써야 한다든지 어린 아이부터 나이 드신 어르신들까지 누구라도 동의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또 경제학에서는 합리적인 판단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능하면 내게 유익함이 얼마나 많은지를 잘 따져보고 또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율을 만드는 선택이 좋은 선택이다 말합니다. 이처럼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선택할 때에 다양한 기준, 수많은 기준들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선택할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선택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이 최우선으로 해야 할 선택의 기준이 무엇인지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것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팔 절 말씀 하반절에 보시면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이 현재 자신이 기뻐한다라는 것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 것은 내가 지금 당장에 기뻐한다라는 현재형으로 쓰여져 있고, 또 그 뒤에는 내가 기뻐하리라, 계속해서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기뻐하겠다라고 미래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울은 지금 감옥에 무려 이 년간 갇혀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매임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의 고난 혹은 복음의 갇힘뿐만 아니라 복음의 패배와도 같다라고 느껴졌습니다. 더 이상 바울이 복음 사역을 할 수 없고 그가 힘썼던 모든 것들이 다 멈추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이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내가 비록 내 몸은 갇혀 있지만 내가 전하는 복음은 갇히지 않았고, 내가 지금 매여 있지만 그 복음은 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진보하여 전파되고 있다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과 그 복음의 진전이 나를 가장 기쁘게 하는 일이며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가장 우선시해야 할 기준이다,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이 정말로 아멘이 되십니까? 복음 전파가 정말로 나를 기쁘게 만듭니까?
현대인들은 흔히 생각할 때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때에는 그때 당시에는 초기 기독교 사회이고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니까 복음의 진전이 중요한 것일 수 있겠다. 또 아직 선교 사역이 계속 진행 중이니까 바울은 복음 전파를 중요하게 여겼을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 바울은 그 자신의 부르심이 선교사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요, 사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복음의 진전을 중요하게 여겼을 것이다. 반대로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복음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중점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또 아니면 나는 선교사가 아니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에는 복음 이외에 구제라든지 서로 함께함이라든지 다른 가치들을 추구하는 것이 맞겠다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대 그리스도인이 빠질 수 있는 교묘한 함정입니다. 많은 기독교 국가들, 특히 유럽의 국가들은 그 유럽의 기독교가 쇠퇴하고 성도의 연령이 계속 노령화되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교회가 그리고 성도가 복음의 전파를 이런 중요한 목표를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생각하기를 이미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우선순위가 아니다. 복음 전파 외에 많은 일들, 복지 사업이라든지 사람들에게 문화적으로 친근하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다가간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복음 전파는 오히려 선교지에나 해당되는 것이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서구 사회가 빠졌던 생각의 함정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상황 때문이 아니고 자신이 복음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고 언제나 복음 전파가 중요하고 누구보다도 어느 때라도 복음 전파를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목적임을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왜 라틴 아메리카는 사람들이 로마 카톨릭을 버리고 오순절 교회로 가는가라는 기사였습니다.
현재 카톨릭의 교황 프란치스코는 아르헨티나, 그러니까 라틴 아메리카 사람입니다. 당시에 천주교의 많은 리더십들은 이제 교황이 라틴 아메리카 사람이 된다면 그 기간 동안에 천주교가 부흥을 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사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프란치스코 교황이 있는 그 기간 동안에 카톨릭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감소하고 쇠퇴하고 그 라틴 아메리칸들은 오순절 교회로 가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라틴 아메리칸들이 카톨릭을 떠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천주교 리더십이 복음 전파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틴 아메리카는 이미 복음화가 된 천주교 국가이기 때문에 그들은 빈부의 격차, 평등의 문제, 다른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 생각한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그 어떤 것도 복음보다 우선될 수는 없습니다. 종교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주교는 가난한 자들을 선택했지만 가난한 자들은 오순절 교회를 선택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의 영적 갈급함을 채워줄 수 있고 그 복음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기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 예수 그리스도는 신약 성경이 쓰여질 당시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사회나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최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하는 사람이 경험하고 누리는 기쁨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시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구원의 확신이 다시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단순한 정보 수준의 지식이 아닙니다. 구체적인 체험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구원받았는가, 이것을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귀로 들었던 사람하고 직접 내가 경험한 사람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왜 흔히 레스토랑을 추천할 때에도 내가 직접 먹어보고서 이야기해 주는 것과 또 내가 단순히 듣고서 말해주는 것에는 확신의 정도가 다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매번 반복적으로 교회에서 들려지는 그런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 내가 이렇게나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셨다. 내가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가치를 발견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이 전하는 복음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셨어. 예수님은 나를 다시 시작하게 하셨어. 이 복음의 전파가 얼마나 강력한지 복음을 듣는 사람은 복음을 영접하게 되는 것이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그 전하는 시간 동안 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감격이 다시 샘솟게 되는 것입니다. 단기 선교를 다녀오게 되면 이런 구원의 확신, 복음을 전할 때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 라는 사실을 더 명확하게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 정도 혹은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이 있는 그 시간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시간을 통해 모이고 기도로 예배로 준비하고 또 그 선교지의 말을 뜨문뜨문 배워서 복음을 제시하도록 연습합니다. 그리고 결국에 선교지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고 돌아와 많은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은 내가 복음을 전하러 갔지만 오히려 은혜 받은 것은 나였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는 오히려 내가 구원받았음을 다시 확인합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에 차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확신이 있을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는 기쁨이 빼앗기지 않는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내가 주님의 자녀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 사실을 아는 신자는 그 마음 가운데 위로와 소망과 기쁨이 가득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밖에 나타났다 증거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지만 여전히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슬을 차고 있었다라고 말씀은 증거합니다. 당시에 로마의 군병들 시위대가 이제 바울이 차고 있는 사슬을 옆에 한 사람씩 같이 교대로 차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액션 영화를 좀 보게 되면은 형사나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수갑을 같이 차고서 함께 활동하는 것을 종종 보곤 하는데 바울의 상태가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바울 자신은 매여 있었지만 시위대 군병들이 교대로 바울을 찾아오고 바울이 전에는 복음을 위해 나아갔지만 이번엔 복음의 대상자들이 바울에게 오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전파에 늘 힘썼고 그래서 그 투옥이라는 상황은 더 이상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그가 갇혀 있었던 이 년의 세월은 허송세월, 낭비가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지금 뭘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정말로 어려운 시절이라고 느꼈던 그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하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의 확신으로 기뻐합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순위에 두는 신자는 어떻게 기쁨을 누리는가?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때문에 계속해서 기뻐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감격은 내가 받은 그 구원에 대한 믿음으로 기뻐했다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복음을 전하는 두 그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그룹 모두는 갇혀있던 바울에게 영향을 받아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몇몇 사람들은 질투와 경쟁심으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바울 당신이 얼마나 잘났길래 당신이 하는 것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당신이 갔던 곳보다 내가 더 많은 곳에 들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지. 바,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바울에 대한 시기심, 라이벌 의식이죠. 바울보다 더 잘하겠다라는 질투심으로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나도 바울 사도처럼 쓰임받고 싶다. 주님 앞에 그가 살았던 삶처럼 나도 주님께 그런 종으로 살고 싶다. 바울에 대한 존경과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우리가 왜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그리스도인 한 사람을 보았을 때 그 사람이 직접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간접적으로 그 사람의 영향력 때문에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봅니다. 유명한 목사님들께서 설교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 설교에 감화를 받고 나도 저 목사님처럼 복음을 위해 살아야겠다 결단하는 사람이 생기고, 또 내가 저 목사님처럼 좋은 목회자가 되어야겠다 라고 헌신하는 사람도 생깁니다. 또 그 목사님을 질투해서 저 목사님만 왜 유명한가? 나도 더 잘할 수 있다. 그렇게 시기심으로 선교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자기의 영향력 때문에 시기심으로 혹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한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자기를 괴롭게 하려고 시기심으로 전한 자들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스스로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선한 동기로 시작해도 주님께서 열매 맺을 것이고, 악한 동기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그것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선을 믿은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에 한 교회에서 새신자부 리더로 섬길 때의 일입니다. 하루는 새로 교회에 나오신 분들과 함께 왜 새로 이렇게 교회에 나오게 되었는지 나눔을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굉장히 저를 당황스럽게 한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교회에 나온 이유가 여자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왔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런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대놓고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좀 거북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신자 교육 기간 동안 그 친구를 아주 집중적으로 그 친구에게 모든 관심과 복음의 내용을 집중적으로 설명했었습니다. 드디어 칠 주가 지나고 등반을 했던 날에 그 친구가 앞에 나와서 이야기했던 소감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자기는 나의 욕심 때문에 교회에 오게 됐지만 그 욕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시는 동기로 사용하셨다. 내 마음 가운데 늘 채워지지 않았던 마음이 주의 사랑으로 채워지게 되었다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서 그 친구는 저와 함께 그 새가족부의 리더가 되었고 늘 함께 동역하고 함께 주의 일에 힘쓰는 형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생각한 것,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지만 하나 확신할 수 있는 것 있습니다. 사람이 그의 마음에, 그의 생각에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여호와이시다. 그래서 바울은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오히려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다 고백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은 목표만 괜찮다면 어떤 동기든 어떤 수단이든 괜찮다, 그것은 문제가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주의 자녀를 언제나 언제나 좋은 쪽으로, 선하신 쪽으로 인도한다는 확신과 신뢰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우선하는 교회가 부흥하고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는 예배가 은혜가 풍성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가 삶의 기준인 신자가 가장 행복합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가장 기쁜 그 기준에 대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언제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우선함으로 기쁘고 또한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마음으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찬양합시다.